뭐야? 캠이 언제 이렇게 돼 있었어? 뭐야? 대화해. 대화해. 병호 형이 배그 하자던데. 음, 마타 형도 가야 되구나. 어, 어, 어.
이 부분까지는 제가 기타로 칠 수 있지 않을까요? 연습하면? 찾아볼게요. 유튜브. 노래가 다 인트로만 칠 수 있으면 되지.
끈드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도입부만 마스터하시나요?
귀멸의 칼날, 아니, 탄지로의 노래. 아, 이것도 빨래 집게가 필요하네. 빨래 집게는 문제나. 난 이런 고난이도 부분은 못하는데. 이 앞부분만 없나? 이건 좀 뒷부분이야. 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아니, 강의 영상이 없네. 탄지로의 노래 정도면 주류 아니에요? 주류 노래 아닌가? 언제 만난 거야? 없는데? 아쉽네. 아이, 없네. 이걸 좀 뒤로 가면 있나? 아, 아쉽네.
아쉬운 대로 피아노로 들어야겠다.
해민배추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대파 드디어 팬가파 내용 너무 팬이에요.
감사합니다. 입 벌려 보상 들어간다.
어, 뭐가? 내 이름?
어, 혹시 본명,
나는 현아, 고현아야.
아, 이름이 이쁘네.
이 사람은
경호,
난 경호, 경호. 음.
뭐 하는데 이거.
경호, 세아, 서혜니. 아, 서혜오. 아, 죄송, 죄송.
아, 괜찮아, 괜찮아. 편하고 좋네.
아휴, 방구 소리 아닙니다. 한 겁니다. 화면 잠시만 가릴게요. 뭐야, 나 뜨뜨뜨뜨님이 3등이네, 내거.
2017년 7월 7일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많이
2017년 7월 7일님 별풍선 많이 이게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많이도 주셨네. 아니, 별풍선 2,000개라니, 무슨, 아니, 이 사람. 12개 쌌잖아요. 뭐 2,000개예요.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거. 뭐야? 12개 싸놓고 2,000개 환불해달라네. 도둑놈이네.
당신은 도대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혁규킹 집입니까? 히히으.
예, 집입니다. 참. 우리 2,000개 뭐, 저거 한 잔 해도 남잖아요. 몇 배를 불린 거야? 100, 200배? 어, 나 뭐해. 어, 또 이지랄 했네. 아니, 200배면은 비트코인을 샀어도 200배는 안 오르지 않았을까? 비트코인 내가 처음 봤을 때 500만 원이었으니까 500만 원에 샀어도 안 되는데? 아니, 방구 아니라고요. 이 의자를 버릴 순 없지. 그래도 선물 받았는데.
팀탄 먹는 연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데프트님 정말 팬입니다. 날씨도 좋은데 고양이 자세 가능한가요?
그 세 개, 세 개, 3개로 나뉘어지잖아요, 이게. 근데 다 진짜 전혀 관련이 없네. 팬인데 날씨가 좋고 고양이 자세가 가능하냐.
당신은 도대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그걸 너무 또박또박 얘기하니까 더 재밌네요.
재밌진 않아요.
이 근처에 분명 비밀 차원문이 있어.
아니지.
솜씨야.
사람마다 재미를 느끼는 포인트는 다릅니다. 존중합니다.
할 수 있어. 난 할 수 있어.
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.
에크린의 영혼 무덤을 탐사하던 때가 떠오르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정신 사납게 돌아다니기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누가 아칼리한테 말 좀 걸어봐라.
물이 차갑네.
큐 좀 맞추게.
이상한 거 밟았어. 누가 최고인지 궁금해.
오케이.
그건 바로 이즈리얼님이시지.
너도 봤구나, 이 각을. 이렇게 콩콩이 일부러 일로 집어넣고 다시
장수 신발도 아닌데 아주 잘 됐네.
미니언들이
잘했어.
이렇게 가면은
생성되었습니다.
뭔가 있을 거예요. 오야, 뭐야. 오야, 아!
룰을 밟는 거는
다 지워.
김기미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예측할 순 없어. 그래서 집중적으로 하는 거지.
개 아파. 이거 어떡하냐? 200이 날라갔네, 피가.
데프트님 고양이인데 날씨도 좋고 제 팬이신가요?
<laughs>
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. 근데 여긴 축축한 진흙탕에 거머리가 있을 것만 같아.
규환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형 또즈리얼 계속하는 이유가 뭐야?
탐험가의 지식은 물려받은 거야. 유전이라고.
그냥.